친환경적인 한옥 철거 현장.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옥의 철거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한옥은 기둥과 보를 포함한 여러 부재들을 짜맞춤으로 결구하는 가구식 구조인데요. 가구식 구조는 재료를 해체하여 보관했다가 재사용, 재조립이 가능한 친환경적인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한옥을 철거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해체는 조립의 역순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기와를 한 장씩 뜯어내 재사용할 수 있는 부재와 버려야 하는 부재로 구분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재사용할 수 있는 기와는 보관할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후에 집을 누르고 있는 보토와 적심을 땅으로 내리면 집을 구성하고 있는 뼈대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제 집을 조립한 역순으로 서까래, 도리, 보, 기둥과 수장재 등의 부재를 해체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용할 부재와 버릴 부재를 구분하여 보관창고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철거가 끝나면 땅은 오랜 옛날 집이 세워지기 전의 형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무거운 집을 오랫동안 받치고 있던 땅이 짐을 잠시 내려놓는 것 같은 모습이 느껴집니다. 어떤 건물이 이 땅에 세워질지 기대되는 참우리의 한옥 철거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